사랑합니다. 1학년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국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국어 교과서는 모두 준비가 되어 있나요? 네, 국어 1-1나 교과서가 준비되어 있으면 오늘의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9단원 그림 일기를 써요를 공부하고 있죠? 오늘은 앞 시간에서 해본 겪은 일을 그림 일기로 쓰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기억에 남는 일을 고르는 연습을 했어요. 네, 이렇게 고르는 일이 왜 중요한지 선생님과 이야기 나누어 보았죠. 그리고 일기를 실제로 쓰는 활동을 오늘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어제 고른 장면은 뭐였죠? 교실에서 친구들과 선생님이 있는데 수업 시간에 부채를 만들었고 그걸 칭찬을 받아서 내 기분이 아주 좋았다는 걸 쓸 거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어떤 장면을 그릴지 쓸 내용을 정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네, 기억에 남는 일이 어떤 일인지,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있었던 일인지, 어떤 일이 일어났고 내 생각이나 느낌은 어땠는지 이렇게 해본다고 했어요. 자, 쓸 내용을 정한 걸 가지고 오늘은 직접 쓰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일기를 쓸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죠? 네, 날짜와 요일, 날씨를 쓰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날짜 2020년. 자, 어제 일기죠? 그럼 어느 날짜를 쓸까요? 네, 어제 날짜를 써야죠. 어제는 7월 28일이었네요. 자, 선생님 영상을 본 날짜가 틀려요. 그러면 자신이 본 날짜를 적어주면 돼요. 그죠? 자신이 있었던 일, 그 날짜를 적는 거예요. 그날의 요일도 같이 적어줘야겠지요? 어제 날씨가 어땠더라? 햇님이 방긋 웃었어요? 아니에요. 선생님 비가 왔는걸요? 네, 날씨를 적어주면 돼요. 햇님이 웃었다고 선생님은 생각하고 써볼게요. 맑은 날씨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맑음이라고 안 쓰고 햇님이 방긋 이렇게 써줬어요.
자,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림을 먼저 그려도 되고 글을 쓴 뒤에 가장 어울리는 그림을 그려도 돼요. 자, 어떻게 해볼까요? 네, 오늘은 그림부터 그려볼까요? 자, 선생님은 어떤 장면을 그릴 거라고 했죠? 네, 선생님은 선생님께 칭찬을 받는 장면을 그리고 싶다고 했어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웃으면서 나를 보고 칭찬을 해주세요. 선생님의 눈도 웃고 있네요. 아, 우리 선생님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네, 자신의 일이니까 선생님을 따라할 필요는 없다고 했죠. 네, 아유, 지금은 마스크를 쓰고 계시라고요? 네, 좋아요. 여러분의 경험대로 그리면 되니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박수를 치고 계세요. 네, 박수를 친다는 것은 보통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의미죠. 어제 선생님은 치마를 입고 계셨나 봐요. 이렇게 박수를 치고 있어요. 그 앞에는 누가 있죠? 네, 내가 있어요. 나도 마스크를 썼네요. 요즘에는 마스크를 매일 쓰니까요. 나는 기분이 좋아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마스크 때문에 표시는 잘 안 나지만 이렇게 나의 모습도, 자, 나는 내가 만든 부채를 선생님께 자랑스럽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어떤 부채를 만들었을까? 네, 역시 여러분이 여러분의 경험을 가지고 그리면 된다고 했죠? 네, 이 친구는 이렇게 호랑이 모양으로 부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해서 선생님한테 붙여주고 있나 봐요. 선생님이 아유 잘 만들었네 칭찬을 해주시면 정말 기분이 좋겠죠? 하늘을 날아갈 것 같다고요? 네, 좋아요. 그리고 옆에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친구들을 더 그릴 수도 있겠죠? 아니면 아 그래요. 칠판 교실이라는 걸 나타내고 싶어서 칠판을 그릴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뒤에 배경을 그릴 때는 여기가 어디인지를 나타낼 수 있는 걸 그리면 좋아요. 이렇게 교실을 그렸어요. 자, 배경은 복잡하게 그리려고 하지 말고 여기가 어디인지를 나타낼 수 있게 간단하게 그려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내용을 써볼까요? 선생님 색칠 안 해요? 색칠? 네, 그림이니까 당연히 색칠도 해야겠죠? 네, 여기 색연필을 준비해서 색칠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선생님 색칠하기 너무 힘들어요. 네, 그렇지만 색에도 선생님이 마음이 담겨 있다고 했잖아요. 모든 걸 다 색칠하려고 하지는 않아도 돼요. 힘들다면 자기가 가장 돋보이게 하고 싶은 부분만 색칠을 해줘도 돼요. 자, 색칠을 할 때는 선생님이 전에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사인펜 같은 걸 쓰면 뒷면에 다 비치게 되어서 힘들다고 했죠. 네, 그리고 크레파스는 너무 두꺼워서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색연필 정도가 좋아요. 그렇지만 선생님 저는 꼭 사인펜을 쓰고 싶은데요. 네, 그렇다면 써도 좋아요. 대신에 많은 부분에 쓰면 뒷면을 못 쓰게 되니까 조금만 쓰도록 해요. 자, 그럼 이제 일기를 써볼까요? 선생님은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시간이 부족하니까 색칠은 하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 이 그림과 어울리는 내용이 나오겠죠? 이제 내용을 한번 적어볼까요? 써볼까요? 자, 언제? 수업 시간에. 자, 수업. 네, 수업은 낱말 하나죠? 수업 시간에. 네, 뭐 했죠? 호랑이 부채를 만들었다. 나는 호랑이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호랑이 모양으로 뭘 만들었다고요? 부채를. 줄이 바뀌었으니까 띄었나요? 아니죠. 연결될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네, 띄어야 되지만 띄우지 않고 바로 쓴다고 했어요. 부채를 만들었다. 선생님께 칭찬을 받았죠? 선생님께 그리고 칭찬을 받았다. 난 기분이 어땠죠? 네, 기분이 아주 좋았겠죠? 어떻게 기분이 좋았을까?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았다. 칸이 모자라요, 선생님. 괜찮아요. 밑에 쓰면 돼요. 칸은 없지만 띄어쓰기는 해요. 자, 이렇게 해봤어요. 수업 시간에 호랑이 모양으로 부채를 만들었다. 선생님께 칭찬을 받았다. 기분이 좋아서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았다. 이렇게 써보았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일기를 쓰고 난 다음에 반드시 뭐 하라고 했죠? 고칠 점을 찾아보라고 했죠. 하나씩 볼까요? 네, 제일 먼저 뭘 봐야 될까요? 네, 날짜와 요일은 썼나요? 네, 여기 고칠 점을 찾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날짜와 요일, 날씨를 썼나요? 네, 날짜, 요일, 날씨를 썼어요. 잘했네요. 동그라미. 겪은 일이 그림에 잘 드러났나요? 글이 없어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겠어요? 아, 그래, 선생님과 아이가 보이고 부채를 만들었구나. 선생님이 박수를 치고 있는 거 보니 칭찬을 받았나 보네. 잘 나타났어요? 오, 잘했다고요? 고마워요. 자, 잘 나타났어요. 겪은 일이 드러나게 내용을 썼나요? 자, 무슨 일을 했는지. 아, 수업 시간에 언제? 뭐 했다고요? 호랑이 모양으로 부채를 만들었구나. 아, 선생님께 칭찬을 받았네. 잘 나타났나요? 아, 조금 아쉽다고요? 네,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쓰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보충해서 쓰면 되죠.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크레파스로 색칠을 했다. 이런 말을 더 넣을 수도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호랑이를 아주 귀엽게 나타내었다. 이런 말을 더 적을 수도 있겠고요. 선생님께 칭찬을 받았다. 좀 더 이것도 자세하게 쓰고 싶어요. 선생님께서 호랑이 모습이 정말 귀엽다고 칭찬해 주셨다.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쓸 수도 있겠죠. 예, 이거는 여러분이 얼마든지 더 자세하게 더 잘 쓸 수 있어요.
네 번째, 생각이나 느낌이 잘 드러났나요? 기분이 좋아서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았다. 어때요? 이 정도면 잘 표현된 것 같나요? 좋아요. 나는 좀 더 멋지게 기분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친구도 더 자세하게 써보세요. 자, 어때요? 오늘은 아주 짧게 쓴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은 처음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글을 더 쓰는 연습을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길게 쓰는 연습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했어요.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